자, 거꾸로 역발상으로요. 하위권 학생일수록 더 많이 풀게 해주시고 더 빨리 시켜주세요. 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최상위권, 상위권, 중위권, 하위권을 어떻게 분류를 하고 그 상황에서 어떻게 수학 공부를 하면 효과적인가에 대한 내용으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대상은 중학생들 대상입니다. 중학생들은 학교에서 시험이 있다곤 하지만 상대평가가 아닌 절대평가이기 때문에요. 최상위권이다, 상위권이다, 중위권이다 정확하게 나누는 게 좀 쉽지는 않습니다. 90점 넘게 받았어요. 아, 잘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시지만 실제로 그런 학생들이 고등학교 가면 내신 등급이 4등급, 심지어 5등급까지 나온 학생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학생들의 수준을 정확하게 나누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어떻게 나누면 되는가에 대해서 일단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좀 분리한 기준입니다. 최상위권이요. 거의 100점에 가깝게 맞아야 되는 겁니다. 블랙라벨 책을 기준해서 봤을 때요. 1 스텝, 2 스텝, 3 스텝 세 개의 레벨로 나눠져 있습니다. 난이도가 아주 극렬하게 다릅니다. 1 스텝은 좀 쉽다지만 쉽지 않을 수도 있고요. 2 레벨도 쉬운 문제들만 구성되진 않습니다. 3 레벨 아주 어렵습니다. 이 블랙라벨 책을 학생들이 풀었을 때 좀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는 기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최상위권이요. 상위 한 3% 정도 안에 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블랙라벨 3스텝 성취도를 70%로 저는 봤습니다. 그리고 상위권 학생이요. 학교 시험이 90점 이상이 돼야 되고요. 11% 안에는 들어야 상위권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에서 상위 11%에 들었다고 해서 고등학교 가서 내신 2등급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거의 두 배수로 갑니다. 상위 11% 안에 들은 학생들은 고등학교 가면은 두 배수 4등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2등급 안에도 들고 1등급 안에도 든 학생도 있고 더 등급이 올라가도록 공부는 해야겠지만요. 자, 중위권 학생이요. 전 좀 넉넉하게 봤습니다. 40%요. 이 40%는 고등학교 가서 내신 등급이 몇 등급까지냐면 5등급입니다. 블랙라벨 2 스텝을 풀었을 때 성취도를 50% 정도. 그러니까 맨 처음에 블랙라벨을 풀었을 때 반은 맞는 게 아니라 쭉 공부하고 오답을 하고 나서 다시 풀었을 때 50% 나오는 것을 기준으로 그렇게 잡았습니다. 자, 하위권. 수학은 하위권 층이 상당히 좀 두툼합니다. 제가 좀 적게 놓은 편이지만은 실제로 수학의 하위권은 최하 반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직 중학생이기 때문에 하위권을 제가 그래도 조금 적게 잡았습니다. 학교 수학 성적 상위 60% 이하, 60%에서부터 100%, 그러니까 수학을 현재 안 하는 학생도 다 하위권에 다 포함을 좀 했습니다. 이 정도 되면은 고등학교 내신 등급이 6, 7, 8, 9등급입니다. 이 학생들은 블랙라벨 one step 문제도 풀기 어려워합니다. 지역마다 또 난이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학교 시험을 가지고서는 아, 최상위권이다, 상위권이다, 중위권이다 라고 점수로만 판단하기는 쉽지는 않습니다. 현재 우리 학생들의 수학의 성취도를 보기 위해서는 이 블랙라벨로 좀 보면은 판단이 좀 잘 쓸 겁니다. One step 문제를 얼마만큼 푸는가, two step 문제를 얼마만큼 푸는가, 쓰리 스텝 문제를 풀 수가 있는가 없는가 보고서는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자, 그러면 이 각각의 층의 학생들에 맞는 공부 방법이 무엇인가? 하위권이 제일 문제입니다. 올해도 이렇게 보면은 수능 지원자 중에서도 보면은 수학을 신청하지 않는 비율이 역대 지금 최고치라고 합니다. 좀 상위권 대학은 못 가는 겁니다. 아직 중학생이기 때문에 수학을 포기를 하면 안 됩니다. 수학을 포기하게 되는 시점이 언제냐면 수학은 이게 쭉 내용이 연결이 되는 겁니다. 앞에 거 배운 개념에 의해서 풀어야 되는데 어느 순간에 공부를 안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음 과정에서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를 하려고 해도 앞에 게 구멍이 났으니까 이게 연결이 안 돼서 문제풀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후행해서 자꾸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정말 효과가 없어요. 후행이 잘 안 돼요. 아, 좀 한 다음에 나중에 후행해서 메꿔야 되지. 절대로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학생이 수포자가 안 되기 위해서는 매 학기마다 배워야 될 개념을 기본적으로 꼭 배우게 해야 되는 것이 제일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최상위권 학생 수학 공부 방법. 얘네들은 블랙라벨 3스텝의 문제를 자기 힘으로 풀 수 있는 학생이라면요, 수학 머리가 좋습니다. 하지만 또 극상위권 학생도 있기 때문에 그 학생도 따라잡아야겠죠. 선행을 빨리빨리 해갖고요. 어려운 문제를 많이 도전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개념 진도가 나가면은 중학교 때 뭘 하면 좋으냐면 고등학교 가서 고1 때 치르는 내신 문제풀이, 그 다음에 수원부터는요, 심화 과정의 문제풀이를 뭘로 하면 좋으냐면 수능 문제로 미리 대비를 하면은 고등학교 가서 뭐 내신 대비도 어느 정도 돼 있죠, 수능 대비도 돼 있죠. 그러면은 대입시 전략에 굉장히 수월합니다. 그렇게 전략을 좀 짜시면 되시는 거고요. 자, 상위권 학생들 어려운 문제를 다양하게 접하고요.
빨리 푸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등학교 가면 내신 등급이 2등급을 받는다 생각을 하면요, 1등급을 받아야 되거든요. 우리 상위권 학생도 마찬가지로 고등수학의 내신 유형 문제풀이와 수능 유형 문제풀이를 좀 빨리 접하는 게 좋은데, 그것을 어느 몇 학년 때 접하면 좋으냐면 중3 때 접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상위권 학생이나 최상위권 학생들은 어려운 문제를 많이 도전하고요. 상하고 하는 내신 과목이기 때문에 내신 적중에 관한 뭐 문제집 아니면 그 지역의 기출문제를 좀 어려운 문제 위주로 좀 풀면 되는 거고요. 수능에 관한 기출문제 풀이를 미리 접하면 되는 것입니다. 빨리 푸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자, 중위권 학생이요. 올라가야 되는 겁니다. 중위권 학생의 제일 맹점이 어려운 문제를 안 풀려고 해요. 블랙라벨의 two step이요. 문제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중위권에 계속 머물 거냐, 상위권으로 올라갈 거냐 하는 거는 내가 이 two step 문제를 얼마만큼 내가 의지를 가지고 노력을 해서 풀려고 하는가, 그것이 관건입니다. 다 풀어야 되는 겁니다. 자, 3스텝도 도전해 보십시오. 상위권 학생들하고 같이 동등하게 경쟁을 하려고 하면은 도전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어려우니까 넌 이거 못 풀 거야. 그 학생은 상위권으로 절대로 못 갑니다. 어차피 1등급에 들어가려고 하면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다. 빨리 풀어야 되는 겁니다. 학생의 수준에 맞춰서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상위권에 올라가는 목표를 가지고서는 공부를 하도록 그렇게 해 주십시오. 근데 two step 어려운 문제, 또 스텝 문제를 공부를 할 때 혼자서는 잘 못 풀어요. 이해가 잘 되도록 설명을 해 주시는 선생님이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문제 설명을 듣더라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하는 것보다도 이 조건에서는 어떤 개념을 사용할까? 이 개념 한번 사용해 볼까? 그러면 이렇게 풀리네? 학생들의 사고를 유도를 하면서 쉽게 설명을 해 주시는 선생님이 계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당장 연필 두고 풀려고 하면 잘 못 풀더라도 우리 학생은 이 문제를 풀려고 도전을 하려고 하는 어떤 용기가 생기는 겁니다. 이 상위권 학생하고 최상위권 학생은 웬만큼 던져줘도 학생들이 스스로 웬만큼 하기 때문에 선생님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이 중위권 학생이나 하위권 학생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선생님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하위권 일단 넘어가 볼게요. 그 다른 학생들은 막 진도 빨리빨리 나가는데 너가 무슨 선행을 하겠니? 지금 현행만 열심히 해라. 대부분 그렇게 학생들을 이끌어 가시는데 아닙니다. 역발상을 하시면 돼요. 이 학생이 만약에 중학교 2학년 학생이에요. 지금 2학기는 중2 하입니다. 다른 학생이 중3상도 하고 뭐 수학상도 하고 하는데, 야, 너는 중2 하만 하자. 특히 중학생들만 있는 학원에 다니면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집니다. 왜 앞에 고등학교 가서 벌어지는 일을 모르시니까 선생님들께서요. 그러니까 너 현행만 해라. 현행 뭐 잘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 거꾸로 역발상으로요. 하위권 학생일수록 어려운 문제를 더 많이 풀게 해주시고 선행을 더 빨리 시켜주세요. 제 경험입니다. 상위권이나 최상위권 학생은요, 선행이 좀 늦어도요, 어느 선생님 막 급하게 해도 다 잘해요. 하위권 학생 급하게 하면 따라갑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시간 열을 줘야 돼요. 빨리빨리 못하니까. 선행의 계획을 세우셔갖고 선행을 시키시면은 얘는 선행하면서 많은 개념을 더 많이 배웁니다. 수학은 나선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배울 개념을 많이 배워놓으면은 현행에서 쉽습니다. 선행 과정을 공부를 하면서 문제풀이에 앞에 과정을 자꾸 이용해서 풀게 돼 있습니다. 선행을 많이 하는 학생들이 현행도 훨씬 더 잘합니다. 하위권 학생은요, 선행 계획을 빨리빨리 좀 세워주시고요. 중위권 또는 상위권 학생들이 푸는 문제를 풀려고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뭐가 돼 있어야 되냐면 기본 개념이 탄탄하게 공부가 일단 돼 있어야 됩니다. 그 단원의 공식 개념을 계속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문제 풀 때 항상 옆에 뭘 놔야 되냐면요, 쉬운 개념서, 문제집이 계속 있어야 돼요. 그래갖고 그거를 계속 반복을 하면서 어려운 문제를 풀어야 돼요. 이게 제대로 안 된 상황에서 어려운 문제 풀어봤자 하나도 몰라요. 우리 하위권 학생들 돌았으면은 다 까먹는 우리 학생들은 개념서요. 개념 원리 얇고 제일 좋습니다. 계속 반복적으로 개념 공부 시켜야 돼요. 그러면서 블랙라벨 one step 문제 풀게 하고, 그러면 돌아서 개념 공식 또 다 까먹었어요. 또 다시 시키고, two step 문제도 다 풀게 하세요. 할 수 있습니다. 풀게 하는데 선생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합니다. 상위권 학생이 있고 하위권 학생이 있는데요. 하위권 학생들일수록요, 경험이 많고 노련한 선생님을 붙여주셔야 되세요. 왜냐면은 하위권 학생들 잘 이게 잘 안 들어오는데 들어오도록 설명을 잘 해줘야 돼요. 아, 이렇게 되면 풀리는구나 하고 쉽게 느껴진 선생님한테 배워야 되는 겁니다. 네. 그거 옆에서 막 풀어주면 안 돼요. 풀어주면 학생 옆에서 끄덕끄덕끄덕 아는 것 같지만 하나도 못 풀어요. 선생님 옆에서 설명해 주시고 개념을 던져주고 이렇게 풀면 되겠느냐, 이렇게 되느냐 하고, 아, 완전히 이해가 된 상황에서 학생이 스스로 풀게끔 하는 그런 지도 방법이 되는 선생님을 붙여주셔야 되는 겁니다. 하위권 학생들일수록 좀 더 신경을 더 많이 써주시면 블랙라벨 two step 다 풀 수 있습니다. 솔직히 얘 3스텝 푸는 거는 현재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얘는 차치하고 나서라도요, 블랙라벨 2스텝 다 풀도록 한번 해봐 주십시오. 중앙수학 봤습니다. 그러면은 결과가 좀 나온 걸 보고 반영하시고 기말 때는 어떻게 대비를 하면은 좋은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십시오. 내 수준에 맞춰서 공부를 하면은 발전이 없어요. 하위권 학생이 중위권으로 올라가려면 중위권 학생이 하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고, 중위권 학생이 상위권으로 올라가려고 하면은 상위권 학생들이 공부하는 방법을 택하면 되는 것이고, 상위권 학생이 최상위권을 가려고 하면은 최상위권 학생들이 푸는 문제를 풀려고 해야 올라가는 겁니다. 정말 이 채널을 통해서 학생들이 좀 많은 도움을 얻어서 수학을 포기하는 학생들이 한 명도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하위권 학생일수록 좀 용기를 좀 주시고 어려운 문제 다 풀 수 있어요. 설명만 잘해주면은 다 풀 수 있어요. 그러면은 학생이 처음에 그 문제 풀 때 푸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겁니다. 근데 그걸 계속 반복해서 풀게 해주세요. 한 10번 풀면은 좀 속도가 좀 빨라지지 않을까요? 수학 문제 유형은 중학교 수학이나 고등학교 수학이나 크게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 유형 바운더리에서 최하 95% 다 나옵니다. 자꾸 풀다 보면 속도가 빨라져요. 그 학생은 어느 순간에 중위권에 올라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에 내가 상위권 올라가 있네 하는 그런 기쁨을 맛보면은 좋겠습니다. 자, 중학교는 학교 수학 시험으로 절대적으로 좀 평가를 하기가 좀 쉽지 않고요. 그냥 중학교 성적으로 그냥 믿고 있다가 고등학교 가면 내신이 그냥 팍 먼저 내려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좀 실력을 잘 판단을 하셔서 거기에 맞는 공부법을 택해서 좋은 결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수학 수준 나눠서 거기에 맞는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대치동 수학퀸 김현정이었습니다.